이 시간에는 아크릴로 되어 있는 혼합실을 사용을 할 건데요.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여러 가지 색상이 섞여 있어서 만들었을 때 자연스럽게 색이 어우러질 수 있는 실이고요. 니들 사이즈는 팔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데 저는 칠 밀리미터 바늘 가지고 사용을 할 거예요. 패턴은 사의 배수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일단 만드는 과정 설명해 드릴게요. 처음에 고리 매듭으로 시작하시고요. 사의 배수에 플러스 일을 하셔서 본인이 원하시는 넓이까지 만드시면 돼요. 육십일 코를 잡았어요. 그 다음에는 체인 하나, 둘, 세 개의 한길긴뜨기 기둥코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바늘이 걸려있는 바로 밑에 코부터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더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는 체인 하나, 다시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코, 네 번째 코에 바늘에 실을 걸어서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한 코에 해주시면 돼요. 다시 체인 하나, 그리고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번째 코. 체인 하나, 한 코, 두 코, 세 코 건너뛰고 네 번째 코. 맨 마지막에 하나, 둘, 셋, 네 코가 남아야 돼요. 그래서 체인 하나 하고 제일 처음에 했던 첫 코에 세 개를 한 코에 해주시면 돼요.
자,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에까지 한길긴뜨기 세 개를 쭉 해주시면은 무늬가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. 기본 무늬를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체인 하나, 둘, 세 개의 기둥코하고 건너뛰는 코 한 코까지 해서 하나, 둘, 셋, 네 코를 만들어 주세요. 네 코를 만들고 돌려서 무늬와 무늬 사이에 체인 하나 있던 곳, 이곳에다가 한길긴뜨기 한 번, 그 다음 한길긴뜨기는 체인 하나, 둘, 세 개를 해서 건너뛰었던 가운데 부분에다가 밑에서 끌어올리면서 한길긴뜨기, 그 다음에 다시 옆에 부분에 한길긴뜨기. 자, 이렇게 해서 무늬 세 개가 한길긴뜨기가 밑에 끌어올리는 한길긴뜨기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다시 체인 하나, 그리고 무늬와 무늬 사이에 이 부분에 한길긴뜨기, 실 감고 체인 하나, 둘, 세 코 있는 데에서 가운데 부분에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. 이때 실을 처음에 뽑는 실을 너무 바짝 당기지 마시고 조금 여유 있게 당기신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두 번째 마지막 무늬까지 뜨고 나면은 체인 하나 해주시고요. 이 부분에서 맨 마지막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이렇게 기둥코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체인 하나하고 기둥코를 해주고 나서 두 번째 단계가 끝났어요. 그 다음 세 번째에서는 하나, 둘, 셋 체인 세 개를 한 다음에 돌려주시고, 그 다음에는 다시 실을 감아서 이 밑에 있는 밑에 있는 부분의 가운데 부분에다가 다시 한길긴뜨기.
그리고 그 옆에 코에 가서 한길긴뜨기. 자, 이렇게 해서 기둥코 만들어줬던 거하고 밑에서 끌어올려서 한길긴뜨기, 옆에서 한길긴뜨기, 그 다음에 다시 체인 하나, 그리고 무늬와 무늬 사이에 다시 계속 반복해서 같은 패턴을 떠주시면 돼요. 가운데에서 한길긴뜨기. 체인 하나에 기둥코 세 코를 했던 부분에 오면은 여기에서도 한길긴뜨기 하나, 그리고 실 감아서 세 번째 가운데, 가운데 부분에 한길긴뜨기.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코에서 한길긴뜨기를 할 때 이 부분에다가 그냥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예쁘지가 않아요. 체인 세 개를 해서 기둥코를 세웠던 것 중에서 두 번째 정도에다가 이렇게 한길긴뜨기 하나를 해주세요. 그러면 이 부분이 예쁘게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맨 마지막 기둥코 세 개 중에서 두 번째 부분에다가 그 다음 다시 하나, 둘, 세 개의 기둥코하고 체인 하나. 왜냐하면 밑에 무늬 세 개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체인 하나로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여기 무늬와 무늬 사이에 다시 체인 하나 했던 곳에 똑같이 한길긴뜨기 한 개, 그 다음에 실 감아서 가운데에, 그 다음에 옆에.
그 다음에 하나, 둘, 세 개의 기둥코를 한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여기에서는 밑에 있는 것 중에서 하나, 둘, 셋 중에 가운데 부분 다시 반복해서 한길긴뜨기, 그 다음에 밑에서 한길긴뜨기, 체인 하나, 다시 무늬 사이에 보시는 것처럼 반복해서 패턴을 만들어 가지만 색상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기끼리 어울려서 바뀌어요. 이렇게 쭉 한번 만들어 보세요.